예, 이제 행사는 다 마쳤고요. 지금부터 올해 무사한 축구를 위한 안전기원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회장님께서 먼저 나가셔가지고.
저쪽으로 가야겠다.
지금? 바꾸리라고 그래, 그러면. 그지? 회원들 앞, 회원들 앞으로 나오라. 그지? 앞으로 나오라, 회원들. 그지? 그래서 엎드리세요. 내가 충분히 있다 그래.
다 나오라고?
고사 충분히 있다 그래. 자.
아예 그 행사 진행에 약간 차질이 있었는데 그 우리 고모님께서 축문을 준비해 오셨답니다. 지금 축문을 한번 잠깐만 좀 지루하겠지만은 축문을 읽겠습니다. 우리 예, 회원님도 원래 앞에 나오서 나와서 하셔야 되는데 그냥 할게요.
에, 종교에 관계없이 대자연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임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에, 종교 때문에 뭐 난 이런 의식이 안 맞습니다라는 얘기 하시면 뒤로 돌아서 계셔도 되겠습니다. 원래 고개를 약간 좀 숙여주시면 더 보기 좋겠습니다. 원래 엎드려서 하는 건데 편의상 그렇게 하겠습니다. 유세차 무술년 삼월 초열을 신축일에 안성시 파랑새OB축구회 회원님들은 감사하고 반성하는 자세로 항상 다복함과 안전하기를 기원하는 성스러운 제의를 천지주 신병께 고하나이다. 오 지구상의 모든 제, 대자연의 신이여, 그리고 조상신이여, 모든 재난, 재해, 화반은 물러나고 경제는 호황으로 살아서 돌아오게 하시고 우리 회원들에게 자손, 자자손손만대에 평안과 부귀영화로 번영과 도약을 이루어 행복하게 생활하도록 하여 주시고 솔선수범하여 봉사하시는 우리 회원님들의 만승호황을 기원하오며 항상 뜨거운 열정으로 최선을 다하는 우리 회원님들 하시는 일마다 큰 뜻 이루게 하시고 언제나 화목한 우리 동료 회원님들 가정마다 건강함과 사랑으로 화목하게 생활하게 하여 주시고 추진하는 사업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주시어 빛나는 성과를 이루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사랑스러운 자녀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시어 그리고 총명함을 더욱 주시어 이 고장의 대들보가 되어 훌륭한 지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회원 일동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담아 준비한 한 잔의 술과 소찬을 올리나니 기쁘게 강림하시어 음향하시옵소서. 이천십팔 년 삼월 십일 파랑새 오비축구회 회원 일동.
예, 이, <clears throat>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부회장님들 절 한번 하시고, 부회장님 두 분, 아, 예, 성함 계신, 자, 대표로 해요. 우리, 우리 큰 부회장님께서는 독실한 기독교 신자라서. <laughs> 다음에 고모님들 준비해 주시고요. 다음 고모님들 한꺼번에 나오시죠. 그 다음에 코칭 스태프 준비해 주시고. 아, 그래도 이왕 하는 거죠. 따로 하셔야죠. 다음 코칭 스태프 감독님, 코치님들, 저 아래 부총무도 같이.
다음에 회원, 우리 회원들 하실 분들 준비하시고, 그 뒤에 와이비 회장님, 그리고 나서 내빈들 하시면 되니까. 자, 다음에는 우리 와이비 대표들. 자, 우리 회원님들, 일반 회원님들 지금 하시고, 그 다음으로. 빨리빨리 오세요. 시간 없다면서 왜 또 안 나오세요? 자, 다 같이 오셔요.
종교가 있으면 안 하셔도 돼요.
예, 다음, <clears throat> 내빈 여러분들, 그, 순서는 제가 정할 수 없으니까 편한 대로 와서 좀 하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아, 신발을 벗는
축구협회 한 분.
아침까지 굶어놨는데 아침 많이 먹어요. 그냥 아침까지 굶어놨는데.
예, 공도 회장님.
감사합니다. 복 받으시고. 발을 만약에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담배 뿐만이 아니라 다리 올리고 싶으면
아, 우리 재수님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종실아, 얼마 철회지?
저기 강락이 형 종실이 좀 불러줘.
아니 일반에 할 때
아이씨, 내 귀비로다가 귀비 빨리 오래요.
저희는 저
저기 저거 뷔페 뷔페로 가 밥 먹어.
얼른 와. 걔도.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없어?
아우, 종, 종실이 형이 대미를 장식했는데?
자, 자, 예. 우리 손님을 대표해서 김종실 왕년의 성형축구회 회원께서
시성이 형님.
아, 이제 행사 거의 끝났고요. 이제 단체 사진 촬영을 해야 되니까 가운데로 좀 모여주세요. 다 모여주세요.
단체 사진 찍게 좀 모이셔.
어?
단체 사진 한번 찍게.
요 뒤로
감사합니다.
여기다 줘, 이거 칼. 이거 잘라야 돼.
여기서 여기서 찍고 뒤로 쓰시면 이게 다 나오니까.
여기서 좀 먹어야지. 칼.
칼을 이것 때문에
요거
아, 그럼
아, 사진 찍고 밥 먹읍시다.
뒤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뒤에 뒤에다.
다들 어디 갔어?
역광이니까 이쪽으로. 그렇지. 질서 성현이 좀 놔. 이거 찍으면 여기다 하려면 보기 좋게 해야 돼. 무지 센 걸 하지 말고.
이렇게 보이세요?
잠깐만요.
안쪽으로
아니 거기는 뭐야 지금 아시는
회장님도 가운데 가운데 드시고 회장님 가운데 안쪽으로 다 들어오세요.
그거는 그냥 놔두시면 이거 종원아 여기 이분 이분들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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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장 찍어요?
아니 앞에는 약간 숨 앉으셔.
다 찍으시고
예, 찍습니다. 하나, 둘.
화이팅 한번 하지.
예. 하나, 둘.
파이팅보다도 아니 몇 번 더 가서 이거 이런 것도 찍는 거래.
화이팅 한번 하고 찍어.
요새 요새 말이야. 파이팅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찍 이것도 찍는 거야 이렇게.
아, 그대로 계세요?
이거?
파이팅, 파이팅, 잠깐만.
파이팅?
안 찍혔는지도 몰라.
몇 번?
아, 카메라 저기 핸드폰 장가닥 소리가 안 났어.
아, 그게 소리가 안 났다. 들어갔어요.
이렇게 나야 되는 거요. 아까 그거 보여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말은 안 나와요. 이제 제대로 찍었어. 아이고.
아, 찍혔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